오늘은 추석 당일이고요. 저는 일용직으로 일을 하러 갑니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고요. 그냥 제가 한 거 맞는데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고요. <laughs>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노래 듣고 있어서 몰랐는데 세상이 왜 이렇게 고요하지? 저는 오늘 세준이가 글쎄 전시를 연다 그래서 그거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도대체 양세준 씨와 한준식 씨는 어떤 전시를 열었을지 제가 한번 보고 올게요. 안녕. 짜자잔. 아, 웃겨. <laughs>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laughs> 아, 귀여워.
야, 근데 저 금목걸이 탐나는데?
야, 잘 씻는다.
야, 끼고 왔네? 네. 여기서 뽑아주는 거야?
아니, 우리가 업체 다 바뀌었지.
아, 거기서 뭐래? 너네 뭐래?
짜잔.
할아버지.
왜 뽑냐고.
할아버지요?
할아버지 때 되게 당황하신 것 같긴 한데.
짜잔. 귀여운 몽이. 귀여운 세준이. 근데 떨어질 것 같아요. 수리해주세요.
그게 매력.
아, 그래요? 세탁기. <laughs> 아니, 이런 걸 찍기 위해 얼마나 수많은 몸을 물에 담궜을까. 어머.
이거 변기 뚜껑.
띵. 아니, 이것도 어떻게 찍은 거지?
그니까 잘했다. 아, 나 찍힌 거 같은데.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무제한이래.
아, 여기 릴스존도 있어요. 대박. 이 종을 치면 애들이 달려오나 봐요. 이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한 거 같던데?
그래?
<laughs>
그러네.
아직 시원한가?
양세준 작가님 행복하세요.
네.
<laughs> 아니, 부른 거 아니고 읽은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잘 그려, 사람들?
그니까. 아니, 여기 미술학원이냐고요.
진짜.
그럼 언니는 인천에서 오셨겠다. 되게 멀리, 멀뚱.
그니까. 근데 언니 세준이랑 닮았어.
<laughs> 세준이 푸띠 버전.
어때? 첫날의 이 기분은?
근데 생각보다 예상했던 것보다 일반인들이 많이 오셨어가지고
진짜로? 어떻게 알고 오셨지?
그니까.
뭐 어디 붙였어?
준식이가 나가서 계속 전단지 돌리고 있어.
아, 여기 앞에서?
<gasps>
난 지인들이 좀 왔었어가지고 계속 지인들이랑 이렇게 막 설명해주고 이렇게 하다가 일반인도 생기고 이랬는데 그때 준식이 할 게 없으니까 전단지 좀 돌리고.
어, 어. 응.
오늘 어쩜 이래? 아, 너무 웃겨. 생각보다 너무 고퀄인 거야.
그니까.
괜찮지?
괜찮은 거야.
나 광우 인스타 보고 놀래가지고,
그냥 어떤 느낌으로 오셨을까?
<laughs>
아, 진짜 딱 그 사진전처럼 돼 있을 줄 알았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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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Only 그냥 너네 사진을 이렇게 보는 느낌?
그리고 이것보다는 조금 더 자유분방할 줄 알았어.
아, 조금 정갈해졌지.
좀 음악도 되게 시끄러울 줄 알았고, 음악 소리가 안 들릴 줄 알았어. 근데 나 사인하면 다 비웃는다?
왜?
뭐냐면, <laughs> 날개도 그려줘야 한다고.
그게 사인이에요?
아, 제 사인인데요?
<laughs>
제 고등학교 시절부터 제 사인이었다고요.
그게 사인이에요?
네.
앙? <laughs> 엔젤. <laughs> 앙이라고 쓰는 줄 알고 놀랐잖아요.
아니라뇨. <laughs> 아니라뇨.
몽.
너무 귀여워! 박공기 씌워놓은 거 같아.
아니, 이건.
이수지 씨가 따라하고 다니고 너랑 인사하고 1분 만에 헤어졌나? 진짜 우리가 난 여기서 타고 지선 여기서 타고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잖아. 막 우산쓰고 가면서 야 지선아 저기 뭐야 가서 맥주나 한잔 하면서 얘기 좀 해, 좀 오랜만에 얘기나 할까? 이랬는데 갑자기 나 집 집 집 집 집 집 집 집 이러고 갑자기 <laughs> 성인입니다 이러고 타던데. <laughs> 버스도 얼마나 금방 온지 걔 거는.
아니, 근데 복근이 있었네?
아, 어? 진짜로?
복근이 있었어.
좀 궁금했어.
우리도 뭐 만들어 보려고 그랬거든?
스티로폼? 스티로폼?
먹고 있었는데 형이 인사한다고 잠깐 와가지고 같이 술 같이 먹고 있었어. 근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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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우리 존나 떠들었더니 들어가도 되는 거야? 들어가, 들어가. <laughs> 왜 이러세요? 그러면 저는 제가 좋아하는 위켄드 음악을 들어야겠어요. 검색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사서 데스크로 요청을 하면 돼.
뭐?
찰주스. 아니구나.
이건 집에 있으니까 다운 LP 바가 있진 않고요.
집에 LP바도 있어?
<laughs> LP 하나 있어요.
턴테이블.
세 개 고를 수 있다 했나?
어.
그러면 전 이것을 고르겠습니다. 왜 안 골라줘요? 이렇게 세 개.
진짜 배신자다.
뭐 아닐 때가 있어.
아, 근데 페퍼로니 비주얼 미쳤는데요? 슈베르.
귀여워. 응? <laughs> 그니까. 그니까 너무 귀여워. 졸린가 봐. 너무 귀엽게 쳐다봐. 이봐요. 이봐요.